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은 스몰리그 미니 매트박스 이거 리뷰할 건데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매트박스를 지금 총 세 번째 구매를 하게 되는 건데, 기존에는 이 스몰리그 거의 경량형 매트박스를 구매했었고, 그리고 틸타의 미니 매트박스 이거 구매했었고, 지금 세 번째로 스몰리그의 미니 매트박스를 구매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앞전에 구매했던 두 가지는 팔았어요. 그리고 요걸로 최종 구매를 한 이유가 있는데, 요거는 언박싱 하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 이 스몰리그의 미니 매트박스가 다른 매트박스랑 다른 점은 원형 필터가 장착이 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는 그 네모난 거 있죠. 그 네모난 큰 필터밖에 장착이 안 되는데, 요거는 저희가 기존에 사용하는 이런 동그란 필터, 이게 장착이 돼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그 네모난 필터들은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시면 아시겠지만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리고 엔디 필터를 예로 들면 그 네모난 것들은 가변이 없어요. 한마디로 농도마다 한 장씩 구비를 해야 되는데 그 한 장 한 장의 가격이 굉장히 비싸고요. 그리고 이런 엔디 필터 뿐만이 아니라 미스트 필터, 제가 얼마 전에 리뷰도 했었죠. 그런 것들도 네모난 거 엄청 비싸요. 뭐 어쨌든 제가 이따가 원형 필터 장착되는 거 보여드리기로 하고, 우선 언박싱 계속 진행을 해보자면, 박스를 뜯으니까 이렇게 사용자 설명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매트박스 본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한 칸 더 열면 매트박스 낄 때 필요한 링이 총 네 개가 들어있어요. 자, 우선 하나는 팔십이 밀리미터 필터 구경에 끼는 링이 있고요. 그리고 칠십칠 밀리미터, 그리고 칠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육십칠 밀리미터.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필터 구경 네 종으로 이렇게 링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구성품은 끝입니다. 뭐 사실 매트박스의 구성품이라고 해봤자 뭐 별거 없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스몰리그 미니 매트박스의 가장 큰 장점이자 차별화인 원형 필터 장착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때마침 예시로 꺼낸 게 칠십칠 밀리미터라서 같은 필터 구경을 갖고 있는 칠공이백을 기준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제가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링 중에서 칠십칠 밀리미터짜리 링이 있어요. 그거를 이 렌즈에다가 장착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 원래 기존의 매트박스들은 여기서 이 동그란 링 안에 나사 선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원형 필터가 장착이 안 됐죠. 자, 그런데 이거는 보이세요? 장착이 됩니다. 이 상태로 매트박스를 장착을 해볼게요. 자, 장착이 완료됐고, 놀라지 마세요. 뚜껑 엽니다.
짜잔! 이 매트박스 안에 원형 필터 들어간 거 보이시죠? 지금 가변 엔디를 끼워 놨는데 이렇게 농도 조절까지 다 작동이 됩니다. 이게 이 스몰리그 미니 매트박스의 최대 장점이에요. 다른 매트박스를 이용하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원형 필터가 장착되는 매트박스는 이 스몰리그 미니 매트박스 뿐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이게 원형만 장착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앞에 커버를 떼어내시면 여기에 사각 필터도 장착이 돼요. 자, 그럼 한마디로 이 안쪽에는 원형 필터를 쓰고 또 내가 사각 필터도 이미 가지고 있다 하면은 추가로 사각 필터까지 해서 이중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스몰리그 미니 매트박스의 가장 큰 장점, 특징은 이건데, 이 제품을 리뷰할 때 이거를 크게 막 언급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좀 더 강조를 하고 싶었습니다. 상품 페이지에서조차도 크게 막 강조를 안 하더라고요. 이게 저만 그런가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자, 그리고 그 외에 뭐 만듦새, 마감 퀄리티 괜찮습니다. 아주 뛰어나고요. 이 위쪽에 뚜껑도 분리해서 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뺄 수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사분의 일 인치 나사홀 네 개 달려 있고 아래쪽에도 사분의 일 인치 나사홀 하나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길다란 잠금장치 레버 보이시죠? 이것도 다른 매트박스는 좀 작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스몰리그 매트박스는 굉장히 길고 큼지막하게 들어있어서 잠그고 풀 때도 굉장히 편합니다. 자, 칠공이백에 끼웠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제가 착샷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리그 셋업이 제가 회사에 갖다 놔가지고 지금 여기 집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회사에 가서 가지고 오던, 회사에서 쓰는 모습을 찍던 해가지고 나중에 커뮤니티 게시글로 올릴게요. 어쨌든 착샷은 대충 이 정도 나오고요. 어, 사이즈도 적당하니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뚜껑은 철제로 되어 있고 이런 옆에는 그냥 뭐 플라스틱 같은 그런 재질 같아요. 카본인지 플라스틱인지 모르겠어요. 겉에 무늬는 카본인데 찐카본인지는 모르겠네요. 사각 필터 같은 경우에는 사 곱하기 오 점 육오 사이즈 들어가고요. 매트박스를 왜 사용하냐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 상황을 예를 들어보면 야외에서 햇빛이 쨍한 날, 그럴 때 이 렌즈 안으로 뭐 햇빛이 직방으로 이렇게 대각에서 들어오든 또는 어디 벽면에 튕겨서 이 렌즈 안으로 들어오든 굉장히 산란한 빛들이 이 렌즈 안으로 투과를 해서 화질도 저하시키고 또 뭔가 뿌연 느낌 또는 내가 원치 않은 색상 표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빛들을 막아주기 위해서, 내가 원치 않은 빛들을 막아주기 위해서 이런 매트박스를 쓰는 게 이론적인 부분이고요. 근데 사실 그런 부분들은 이런 후드만 있어도 충분하기는 해요. 근데 제가 옛날에 매트박스 리뷰할 때도 그랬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첫 번째 이유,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미러리스 rig setup이 좀 더 있어 보이기 위해서. 있어 보이면 뭐가 좋을까요? 내가 봤을 때도 내 rig setup이 예쁘고 멋있죠. 그리고 내가 느끼는 그 감정, 와 멋있다, 이거 광고주도 클라이언트도 일반인들도 다 느껴요. 그러면 저에 대한 신뢰도 뭐 이런 것들도 부가적으로 올라가겠죠. 극단적으로 비유를 좀 해보자면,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상품을 팔려고 영업사원이 왔어요. 그런데 막 추리닝 같은 잠옷 입고 온 사람이랑 딱 정장 짝 빼 입고 와가지고 영업하는 사람이랑 어떤 사람에게 더 신뢰가 가실까요? 당연히 짝 빼 입은 사람이겠죠. 이것도 그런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다른 매트박스를 구매하시면 이 원형 필터 장착이 안 돼요. 다른 매트박스들도 이런 링이 있거든요. 근데 이 안에 나사선이 없어가지고 무조건 사각 필터만 써야 되는데, 이거 나온 지 일 년도 안 됐을 거예요. 스몰리그 미니 매트박스는 이 링 안에 나사선이 있다. 그거 하나만으로도 이거를 구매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렇게 렌즈 세워놓을 때도 <laughs> 좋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미니 매트박스를 사려고 고민을 하신다, 저는 이 스몰리그 미니 매트박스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 스몰리그 미니 매트박스가 모델이 두 개예요. 지금 제가 산 거 같은 경우에는 그 모델명이 스몰리그 미니 매트박스, 뒤에 숫자 네 자리가 중요한데요. 삼일구육이에요. 그리고 이 삼일구육 같은 게 십일만 원 이 정도에 판매를 되고 있고, 그리고 똑같이 스몰리그 미니 매트박스 삼오칠오 이 모델도 있는데요. 이 삼오칠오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팔만 원대로 조금 더 저렴해요. 그럼 무슨 차이냐, 이 삼오칠오나 삼일구육이나 둘 다 원형 필터 장착이 되는 건 똑같고요. 제가 스몰리그 본사에다 문의를 해보니까 이 삼일구육이 좀 더 무겁고 좀 더 튼튼하대요. 그리고 삼오칠오 같은 경우에는 이 삼일구육보다 조금 더 가볍고 대신 덜 튼튼하다, 뭐 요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상품 페이지에서 보니까 이 위쪽에 이 프레임 있죠. 이것도 모양이 다르더라고요. 삼오칠오 같은 경우에는 요 가운데 요 세모난 부분만 있고, 요 양쪽에 이 사분의 일 인치 나사선이 있는 요 프레임이 없더라고요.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소재를 빼면서 가격까지 다운시킨 게 삼오칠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좀 더 저렴한 거 사고 싶다 하시면은 삼오칠오 사시고, 나는 뭐 한 삼만 원 정도 더 주고 좀 더 튼튼한 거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 삼일구육 사시면 돼요. 뭐 어쨌든 둘 다 이 원형 필터 장착이 가능하다는 게 포인트고요. 스몰리그 미니 매트박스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아니다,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이거를 끼고 안 끼고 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결과물에서 그 차이가 있는 상황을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이거를 빨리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매트박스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